인사할 시간도 없어요. 저는 살벌한 이 시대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릴 경제 멘토니까요. 여러분, 요즘 밤에 잠은 잘 오시나요? 아니면 문득 이런 공포가 엄습하지는 않으세요? 내가 지금처럼 성실하게 직장 생활하고 아껴 쓰고 적금 붙는 이 방식이 과연 10년 뒤에도 유효할까 하는 의구심 말이에요. 단언컨대 지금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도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앞에 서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말한 초음속 AI 해일이 이미 우리 발등까지 차올랐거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10년 뒤의 어느 아침입니다. 당신이 하던 업무의 90%를 인공지능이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고 거리에는 인간보다 훨씬 효율적인 옵티머스 로봇들이 돌아다녀요. 기업들은 이제 비싼 월급을 주며 사람을 뽑을 이유가 사라졌지요. 노동의 가치는 바닥으로 추락하고 당신의 유일한 수입원이었던 월급 봉투는 종이 조각이 됩니다. 네, 그런데 물가는 어떤가요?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은 당신이 평생 모은 현금의 가치를 야금야금 갉아먹어서 은퇴 후 손에 쥔 돈으로는 치킨 한 마리 시켜 먹기도 버거운 비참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게 바로 준비되지 않은 자가 맞이할 살벌한 미래의 풍경이에요. 소름 돋지 않나요? 하지만 여러분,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제가 여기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지옥 같은 시나리오를 뒤집을 수 있는 단 하나의 열쇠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세상이 변하고 기술이 모든 것을 집어삼킬 때 그 포식자의 자리에 함께 서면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AI에게 일자리를 뺏기며 눈물 흘릴 때 누군가는 그 AI가 벌어다주는 막대한 수익을 배당과 시세 차익으로 따박따박 챙기며 여유롭게 테라스를 즐기는 삶. 전 세계 천재들이 밤잠 설쳐가며 만든 기술이 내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주는 이 시스템을 이해하고 올라탄 사람들에게 미래는 공포가 아니라 축복이 될 거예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니에요. 이건 생존의 문제고 계급의 문제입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고속열차의 1등석 티켓을 어떻게 끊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그 티켓의 이름이 나스닥 100일 수밖에 없는지 아주 밑바닥부터 파헤쳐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꽤 긴 여정이 되겠지만 단언컨대 이 시간을 견뎌낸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10년 뒤 자산 격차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만큼 벌어질 겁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인생을 180도 바꿔놓을 유일한 지도를 지금부터 공개할 테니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오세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안 하나 할게요. 지금 이 정보는 여러분이 나중에 몇 번이고 돌려보면서 가슴에 새겨야 할 내용들이거든요. 지금 막 가슴이 뛰고 기대감이 올라올 때 잊지 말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서 이 영상을 여러분의 보관함에 꼭 저장해 두세요. 나중에 시장이 흔들리고 마음이 약해질 때 이 영상이 여러분의 멘탈을 잡아줄 유일한 밧줄이 될 테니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지요. 여러분이 나스닥 100이라는 말을 들으면 뭐가 떠오르세요? 그냥 미국 주식? 아니면 애플, 구글 같은 대기업 모임? 그렇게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이 보물지도에 겉핥기만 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아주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나스닥 100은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독한 놈들만 모아놓은 초엘리트 특수목적 고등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공부 좀 잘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인류의 미래를 바꾸고 전 세계 사람들의 주머니에서 돈을 합법적으로 뜯어낼 수 있는 천재적인 기술을 가진 100명의 학생만 뽑아놓은 반인 거죠.
그런데 이 학교가 정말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성적 순으로 가차없이 퇴학을 시킨다라는 점이에요. 조금이라도 공부 게을리해서 성적 떨어지거나 세상 변화에 뒤처지는 학생이 생기면 뒤도 안 돌아보고 쫓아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밖에서 피 터지게 노력해서 올라온 새로운 천재를 앉히지요. 이걸 우리는 rebalancing이라고 불러요. 여러분이 굳이 어떤 기업이 망할지, 어떤 기업이 새로 뜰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이 시스템 자체가 알아서 생존의 달인들만 남겨놓으니까요. 일론 머스크가 말한 그 초음속 AI 해일, 그 파도를 타고 맨 앞에서 서핑하고 있는 기업들이 다 어디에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이 나스닥 100이라는 학교의 반장, 부반장들이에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이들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전 세계 인류가 AI라는 공기를 마실 때마다 통행세를 걷어가는 혁신세 징수원들이에요. 여러분, 진짜 위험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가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진짜 위험은 세상이 이렇게 지수함수적으로 변하고 있는데 나는 그 변화의 수익을 나눠 가질 권리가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나스닥 100에 투자한다라는 건 단순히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이 무시무시한 자산 증식의 자동 시스템에 내 올라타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잠을 자는 시간에도 휴가를 간 시간에도 실리콘밸리의 천재들이 내 노후를 위해 대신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이지요. 이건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에요. 다가올 AI 시대에 여러분이 생존자를 넘어 지배자의 위치에 설 수 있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꼭 계세요. 멘토님, 지금 나스닥 너무 오른 거 아닌가요? 거품 아니에요? 지금 샀다가 폭락하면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여러분이 느끼는 그 막연한 불안감, 제가 다음 파트에서 차갑고 냉정한 데이터로 아주 처참하게 박살내 드릴게요. 왜 지금이 위기가 아니라 기회인지 숫자로 증명해 드릴 테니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다음 파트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 하셨지요? 아니, 멘토님 말은 알겠는데 지금 나스닥 너무 꼭대기 아닌가요? 닷컴 버블 때처럼 한 방에 무너지는 거 아니냐고요? 충분히 이해해요. 원래 돈이라는 게 내 눈앞에서 사라질까봐 걱정되는 게 인지상정이니까요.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공포는 사실 공부 부족에서 오는 막연한 안개 같은 거예요. 제가 오늘 그 안개를 데이터라는 강력한 선풍기로 확 날려버려 드릴게요. 자, 많은 분이 2000년 닷컴 버블 때를 이야기하면서 겁을 줘요. 그때 나스닥이 80% 넘게 폭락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랑 지금을 비교하는 건 마치 종이 비행기랑 스페이스X 로켓을 비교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2000년에는 수익도 못 내는 유령 회사들이 나 인터넷 해요 라고 말만 하면 주가가 수십 배씩 뛰었지요. 그때 나스닥 100에 PER, 그러니까 이익 대비 주가 수준이 무려 100배가 넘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줄 아세요? 30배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기업들이 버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훨씬 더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진짜 위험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가가 10% 떨어지는 게 위험일까요? 아니에요. 진짜 위험은 돈을 못 버는 기업을 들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나스닥 100에 있는 녀석들을 보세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 친구들은 그냥 꿈만 먹고 사는 애들이 아니에요. 전 세계인의 지갑에서 현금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진공청소기예요. AI를 쓰려면 엔비디아 칩을 사야 하고, 컴퓨터를 켜면 마이크로소프트를 써야 하고, 폰을 들면 애플이나 구글 생태계에서 벗어날 수 없지요. 이들의 영업이익률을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네, 일론 머스크가 말했지요. AI를 쓰지 않는 회사는 박살날 것이라고요. 이건 반대로 말하면 AI를 지배하는 회사는 세상의 모든 부를 독점한다는 뜻이에요. 하락장요? 오지요. 당연히 올 겁니다. 경제는 직선으로 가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명품백이 30% 세일하면 아, 이 브랜드 이제 망했네 하고 도망가시나요? 아니죠. 줄 서서 사려고 난리가 나지요. 나스닥 100도 마찬가지예요. 하락장은 위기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혁신 자산을 에르메스 세일 가격에 살 수 있는 유일한 럭키 찬스인 거예요. 역사적으로 나스닥은 숱한 위기를 겪었어요. 리먼 브라더스 사태, 팬데믹, 고금리, 하지만 그 모든 풍파를 견디고 결국 어떻게 됐나요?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모든 걸 증명하잖아요. 왜냐고요? 인류의 기술 진보는 단 한 번도 후퇴한 적이 없으니까요. 여러분이 가진 원화 가치가 떨어질 때 달러로 무장한 이 혁신 기업들은 더 강력해집니다. 이제 논리는 완벽해요. 더 이상 고민할 이유가 없지요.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제가 여러분의 멘토가 아니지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세금과 수수료라는 구멍이에요. 아무리 수익을 잘 내도 이 구멍을 못 막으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거든요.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오직 한국 투자자들만 누릴 수 있는 세금은 한 푼도 안 내면서 수익률은 극대화하는 필살 계좌 전략을 공개할 거예요. 이거 모르면 나스닥 투자 하나 마나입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집중하세요. 논리는 이제 완벽하게 세워졌지요. 나스닥 100이 왜 우리 시대의 구명보트인지 머리로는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쟁에서 이기려면 좋은 총만 있어서는 안 돼요. 그 총을 쏠 때 나가는 총알값이 총보다 비싸면 그건 지는 싸움이지요. 우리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세금과 비용이라는 구멍을 방치하는 거예요. 해외 주식 직접 투자하면 수익금의 22%를 세금으로 내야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지요? 1억 벌면 2,200만 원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너무 아깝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국인만 누릴 수 있는 나스닥 100 수익률 극대화 필살기를 공개할게요. 이건 국가가 우리에게 준 합법적인 절세 무기들이에요. 첫 번째 무기는 바로 ISA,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예요. 저는 이걸 만능주머니라고 불러요. 나 여기서 국내에 상장된 나스닥 100 ETF를 사면 나중에 돈을 찾을 때 이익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주거나 아주 낮은 세금만 매겨요.
일반 계좌에서 투자할 때 내야 하는 배당소득세나 양도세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라는 뜻이지요. 여러분, 굴리는 눈덩이가 커질수록 22%의 세금은 정말 무시무시한 장벽이 됩니다. 그 장벽을 이 ISA라는 주머니가 한 방에 허물어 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연금저축펀드와 IRP예요. 아니, 멘토님, 나이 들어서 찾는 연금을 지금 왜 이야기하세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말 잘 들어보세요. 나스닥 100처럼 수십 년간 우상향할 자산은 연금 계좌에서 굴릴 때 그 위력이 10배, 수십 배가 됩니다. 매년 내는 세금을 공제받아 그 돈으로 나스닥을 더 살 수 있고 수익에 대한 세금은 아주 나중으로 미뤄주거든요. 이걸 과세 이연이라고 하는데, 자, 나중에 낼 세금을 지금 투자금으로 활용하는 거니까 국가가 나한테 무이자로 돈을 빌려준 거나 다름없어요. 그 돈이 복리로 불어나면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요. 그리고 한국인으로서 꼭 생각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환율이지요. 우리나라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나라잖아요. 전쟁 위협이 있거나 경제가 흔들리면 원화 가치는 뚝 떨어집니다. 그런데 나스닥 100은 달러 기반 자산이에요. 위기가 오면 주가는 좀 빠질지 몰라도 환율이 치솟으면서 우리 자산을 방어해줍니다. 일종의 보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국인이라면 자산의 상당 부분을 반드시 나스닥 100 같은 달러 기반 자산에 묻어둬야 한다고 봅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다들 부동산, 부동산 하잖아요. 우리나라 부자들 자산 80%가 부동산에 묶여 있어요. 그런데 건물을 쪼개서 팔 수 있나요? 급할 때 바로 현금화가 되나요? 안 되지요. 하지만 나스닥 100은 언제든 전 세계 어디서나 현금화할 수 있는 가장 유동성 높은 자산이에요. 원자의 세계에 갇힌 부동산에서 벗어나 전 세계의 지능과 데이터가 흐르는 디지털 영토로 여러분의 영토를 넓히셔야 합니다. 자, 이제 무기는 완벽하게 준비됐어요. 어떤 계좌를 써야 할지, 왜 이 투자가 한국인에게 유리한지 다 말씀드렸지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전쟁은 이제 시작이에요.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전쟁터에서 겁먹고 도망가면 끝이거든요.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10년 뒤에 웃는 사람은 결국 멘탈이라는 마지막 관문을 넘은 사람들이에요. 다음 파트에서는 여러분을 절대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 투자자로 만들어드릴 구체적인 시스템을 짜드릴게요. 나이대별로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도 다 알려드릴 테니 조금만 더 힘내서 따라오세요. 자, 이제 무기는 완벽하게 준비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멘탈이에요. 아무리 성능 좋은 레이더와 미사일이 있어도 조종사가 겁을 먹고 비상탈출 버튼을 눌러버리면 그 전쟁은 끝난 거거든요. 투자도 똑같아요. 나스닥 100이라는 초호화 전투기에 올라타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감정을 배제한 인공지능 같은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이름을 제가 새로 지어드릴게요. 여러분은 이제부터 나스닥 거북이입니다. 왜 하필 거북이냐고요? 토끼처럼 빠르게 뛰어가다 금방 지치는 게 아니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장이 폭락하나 폭등하나 묵묵히 제 갈 길을 가는 사람만이 결국 결승선에 도착하기 때문이에요. 나스닥 100 지수가 지난 10년 동안 수천 퍼센트 올랐다고들 하죠. 그런데 그 수익을 온전히 다 먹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
5%도 안 됩니다. 왜일까요? 10%만 떨어져도 무서워서 팔고 옆집 철수 엄마가 다른 주식으로 돈 벌었다고 하면 홀린 듯이 갈아타기 때문이에요. 나스닥 거북이는 그런 소음에 귀를 닫습니다. 오직 시간이라는 연료를 먹고 자랄 뿐이죠. 자, 그럼 여러분의 연령대에 맞춰서 이 거북이들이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제가 구체적인 로드맵을 그려드릴게요. 먼저 2030 사회초년생분들, 여러분은 정말 복받은 분들이에요. 여러분에게는 시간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지뢰가 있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당장 수익률에 연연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하락장이 오면 춤을 춰야 합니다. 왜냐고요? 우량한 자산을 싸게 모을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길어지니까요. 여러분의 전략은 심플합니다. 닥치고 적립식 매수예요. 월급날이 되면 기계적으로 일정 금액을 나스닥 100 ETF에 집어넣으세요. 주가가 올랐으면 내 자산 가치가 올라서 좋네 하고, 주가가 떨어졌으면 이번 달엔 싸게 더 많이 살 수 있어서 럭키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감정을 아예 죽이세요. 그 다음 405 중장년층 분들, 여러분은 이제 슬슬 수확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지요. 자산의 규모가 커진 만큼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스닥 100을 버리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나스닥 100을 핵심 자산 코어로 가져가되 여기서 나오는 수익의 일부를 배당형 자산이나 안전자산으로 조금씩 rebalancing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100과 나스닥 기반의 고배당 ETF를 적절히 섞어서 성장은 챙기면서도 매달 현금 흐름이 나오게 세팅하는 거예요. 이 시기에는 무조건적인 공격보다는 지키면서 키우는 거북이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은퇴를 앞두었거나 은퇴하신 분들, 이 나이에 변동성 심한 나스닥을 해도 될까요? 라고 묻고 싶으시죠? 제 대답은 당연히 해야 합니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100세 시대거든요. 은퇴 후에도 30년, 40년을 더 살아야 하는데 인플레이션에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이 녹아내리는 걸 보고만 계실 건가요? 다만 비중 조절이 핵심입니다. 연금 계좌를 적극 활용해서 세금을 아끼면서 나스닥 100의 비중을 전체 자산의 2030% 정도로 유지하며 자산의 젊음을 유지하세요. 그래야 물가 상승률을 이기고 품위 있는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복리는 그래프의 마지막 지점에서 폭발합니다. 처음에는 기어가는 것 같다가 어느 순간 수직으로 치솟는 하키스틱 곡선을 그려요. 대부분의 사람은 그 수직 상승 직전의 지루한 구간을 견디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우리 나스닥 거북이들은 다릅니다. 우리는 그 지루함이 곧 부의 씨앗이 발아하는 과정임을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진짜 부자가 누군지 아세요? 상승장에 환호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락장에도 묵묵히 주수를 늘리는 사람이에요. 감정을 배제하고 시스템에 여러분을 맡기세요. 이제 무기도 있고 지도도 있고 마음가짐도 준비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오늘 밤 당장 실천해야 할 생존 액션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의 마지막 문이 열립니다. 조금만 더 집중하세요.
자, 이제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공부는 책상 앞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손가락 끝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강의를 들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그건 그냥 고급진 소음일 뿐이지요. 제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멘토로서 오늘 밤 여러분이 잠들기 전 딱 세 가지만 실천하라고 지시할게요. 이건 제안이 아니라 지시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미래를 위해서요. 첫째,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켜서 잠자고 있는 증권 계좌를 확인하세요. 계좌가 없다면 5분이면 만드니까 바로 개설하세요. 나중엔 없어요. 부자들은 결코 나중으로 미루지 않습니다. 둘째, 국내 상장된 나스닥 100 ETF를 단 한 주라도 사보세요. 단 한 주가 갖는 힘은 엄청납니다. 내 돈이 10원이라도 들어가야 세상의 변화가 내 일처럼 보이기 시작하고 비로소 공부가 시작되거든요. 셋째, 월급날에 맞춰 단돈 10만 원이라도 좋으니 자동 매수를 설정하세요. 여러분의 의지를 믿지 말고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자동화 시스템을 믿으세요. 여러분, 제가 장담할게요. 10년 뒤, 20년 뒤에 당신이 어느 평화로운 오후에 여유롭게 차 한 잔을 마시다가 문득 오늘 이 영상을 본 기억을 떠올릴 겁니다. 그리고 그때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라고, 그때 그 살벌한 세상에서 나스닥 100이라는 구명보트에 올라타줘서 정말 다행이라고 눈물 섞인 인사를 건넬 거예요. 그 미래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시나요? 세상은 정말 무섭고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이 변화의 파도를 타기로 결심한 여러분에게는 이제 가장 튼튼한 돛이 생겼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단순히 통장 잔고를 늘리는 것을 넘어 돈 걱정에서 해방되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진짜 자유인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해요. 자, 이제 결심의 시간입니다. 댓글창에 오늘부터 나는 나스닥 거북이가 되겠다라고 당당하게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긴 그 문장 하나가 여러분의 경제적 운명을 바꾸는 역사적인 첫 단추가 될 겁니다. 그리고 혼자만 부자 되지 마세요. 여러분이 정말 아끼는 친구나 소중한 가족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그 기쁨도 배가 되는 법이니까요. 여러분이 남겨주신 다짐 댓글에는 제가 직접 찾아가서 뜨겁게 응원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인사할 시간도 아까울 만큼 살벌한 시대지만 여러분의 든든한 멘토로서 저는 언제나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반드시 부자된 모습으로 다시 만납시다. 조심히 돌아가세요.